안녕하세요. 3인 3색 작전타임 최현덕의 트렌드의 핵심 원픽 시간입니다. 마지막 작전타임 시간 오랜만에 돌아오신 최현덕 코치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긴 연휴가 끝나고 이렇게 코치님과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네.
완화적인 연준 위원들의 발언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정학적 우려가 불거지면서 오늘 국내 증시 힘을 잃어가고 있는데요. 최현덕 코치님이 준비해주신 오늘 시장 전략 한마디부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28 전쟁, 악재는 단기적일까요? 장기적일까요?
네, 일단 지금 이제 제가 오랜만에 돌아와서 시장이 지금 빠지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이 필요할 것 같은데, 사실 이제 전반적인 좀 악재가 다 마무리됐습니다만은 이 주말 동안 있었던 이 이스라엘과 지금 팔레스타인의 전쟁, 이게 지금 단기로 끝날 것이냐 장기로 끝날 거냐 문제인 건데, 제가 볼 때는 좀 장기로 가더라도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수 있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요.
네. 네.
일단 핵심만 좀 보시면은 일단 지금 그 팔레스타인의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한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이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한 대 맞은 거기 때문에 어떤 협상을 할 수가 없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떤 그 지금 지상군이 들어간다는 이야기 나왔고, 사우디가 이제 하마스 편에 선다 이런 이야기 나오면서 시장에 어떤 급락이 나온 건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란이 개입되냐 또는 미군이 개입되냐 문제인 겁니다.
네.
확전됐을 때 시장이 어떤 우려가 커지는 거지, 확전만 되지 않으면은 이스라엘이나 팔레스타인 같은 경우는 이 그 어떤 원유를 생산하지 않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거든요.
네.
다만 미군 같은 경우 지금 이 지상군 투입하지 않겠다고 발표를 했고요. 지금 이란 같은 경우도 공식적으로 발표한 게 이 팔레스타인의 편에 있지만은 공격에 관여하지 않았다라고 했기 때문에 확전 가능성이 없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시장 빠지는 게 아이언돔이 뚫렸다 그래서 뭐 어떤 북한이 어떤 장사포가 또 이 서울을 공격할 수 있는 게 지금 가장 큰 것 같은데요.
네.
항상 지정학적 이슈는 지나고 나면은 설마 전쟁이 나겠어 하면서 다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까지 이 지정학적 이슈가 진짜 전쟁으로 연결된 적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밖에 없었고 항상 단기로 끝났기 때문에 지금도 역시나 어떤 단기로 끝날 가능성, 장기로 간다 하더라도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단기로 끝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면서 지금의 시장은 기회를 봐야 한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이번 지정학적 이슈는 금융시장에는 단기적으로 끝날 것이다라고 최현덕 코치님의 시장 전략 한마디 알아봤고요. 먼저 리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장이 많이 밀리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잘 가고 있는 종목이 있는데요. 바로 그중에서 에이치케이이노엔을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네.
에이치케이이노엔 하반기에도 좋지만 내년엔 더 좋다는 분석까지 나왔는데요. 차트 볼까요?
그래서 에이치케이이노엔 같은 경우는 위식도 역류질환에 대한 그 처방이 이번 연도만 1,600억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건데, 지금 어쨌든 뭐 오전장 대비해서 좀 그 상승폭을 좀 줄이긴 했고요. 약간 마이너스가 들어오긴 했습니다만은 결국 저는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뭘 사야 되나? 그러니까 시장이 반등이 나온다면은 기회가 될 섹터가 있는 건데요. 결국 바이오와 반도체가 될 거로 좀 보여지는 겁니다. 이 HK이노엔 같은 경우는 어쨌든 지금 그 실제로 처방액이 1,600억 정도 나오고 있고요. 미국의 임상 3상 승인 나면서 올해 말에 또 그 결과 나올 거로 보여지기 때문에 결국 시장을 주도할 섹터 중에서도 실적이 좋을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지금 얼마 안 올라갔습니다만 지금의 이슈가 끝난다고 한다면은 꽤 세게 올라갈 종목으로 보여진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같은 시장에 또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두 종목을 또 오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HK이노엔 리뷰 도와드렸고요. 그렇다면 오늘 최현덕 코치님이 준비해주신 첫 번째 트렌드의 핵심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의 첫 번째 트렌드 핵심은 바이오가 하반기 주도주다라고 해주셨네요.
네. 그러니까 지금 그 저는 결국 이 남은 10월 달도 그렇고요.
네.
하반기까지 우리가 무서워했던 근데 안 좋았던 그 바이오가 주도가 될 수 있다라는 건데 그 세 가지 이유를 좀 말씀 좀 드려보면은 연휴 동안에도 시장 반등이 나오는가 또 나오던가 아니면 하반기 경기를 보일 때 가장 강했던 게 바이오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연휴 전날에 한올바이오파마가 기술 이전했던 그 신약 물질이 임상 데이터 나오면서 한올바이오파마가 점상으로 올라갔죠. 과거 같으면은 이런 데이터 나왔다 하더라도 그렇게 올라가지 않았을 텐데 지금 어떤 학회에서 발표된 그 학회 발표에 분위기 또 최근에 유한양행이 급등했던 분위기 이런 거 본다면은 이 바이오 바람이 불고 있다. 그러니까 수급으로 확인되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지금 가장 우려했던 게 우리가 이제 뭐 그 바이오에서 이제 좀 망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기업들 보게 되면 신라젠이라든가 헬릭스미스, 메지온 같은 게 다 삼상에서 실패하면서 막 10분의 1 토막 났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삼상에서 실패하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감이 있는 건데 과거에 이제 삼상 실패했던 기업들 보게 되면은 직접 임상을 하다 보니까는 어떤 그 임상에 대한 노하우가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는 실제로 직접 임상에서 성공했을 때는 어떤 리턴이 많기 때문에 좀 대박이 날 수 있었겠지만은 임상 노하우가 부족했기 때문에 실패했던 것이고 지금의 임상에 성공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다 이제 LO, 그러니까 licensing out을 통해서 빅파마가 대신 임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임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노하우가 있다 보니까는 임상 계획이 가장 중요한 건데 이런 빅파마들이 임상을 하고 있다 보니까는 성공 가능성도 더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최근에 유한양행 같은 경우도 licensing out한 그 물질을 이제 실제로 그 존슨앤존슨의 얀센이 그 임상하게 되면서 좋은 결과가 나왔던 거고. 그런 관점에서 어쨌든 이 삼상 이벤트 꽤 좋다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네.
그림 하나를 좀 보여주시면은 10월 달과 11월 달에 바이오 학회가 쭉 있지 않습니까?
네.
실제로 우리 최근에 일라이릴리라든가 노보노디스크, 그다음에 펩트론 이런 비만 관련주가 당뇨 학회 끝나고 큰 급등이 나왔던 건데 다음 주 20일부터 24일까지 유럽 종양학회 이 ESMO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에서 발표될 데이터들이 상당히 큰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11월 달에도 지금 알츠하이머 임상학회, 그다음에 미국 면역 항암학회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임상 학회 이벤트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관점에서 바이오가 하반기 주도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또 가장 좀 주목받을 수 있는 바이오 기업 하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불안한 시장 속에서 홀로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바이오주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첫 번째 트렌드 핵심의 one pick은 무엇일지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에이비엘 바이오를 가져와 주셨는데요.
네.
아무래도 유럽 최대 규모의 암 학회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참여한다고 하죠.
그렇죠. 지금 두 가지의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는데 뇌질환하고 이제 항암제 중점을 두고 이 두 가지 파이프라인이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좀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랩바디 B라고 해가지고요. 뇌질환 치료에 필수적인 뇌혈관 장벽 투과 플랫폼하고 이 항암제 플랫폼의 그랩바디 T가 있는데 이 자체 개발 중인 이중항체 개발 플랫폼, 이게 임상 데이터가 또 이제 다다음 주에 있을 그 ESMO에서 또 그 데이터를 발표합니다. 그래서 10월달 ESMO에서 어떤 데이터가 나오는 기업들이 실제로 이제 어떤 재료가 다다음 주 주말 이후에 나오기 때문에 그 재료가 나올 때까지 딱 2주의 시간이 있죠. 그동안 기대감이 먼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그랩바디 T 플랫폼 기술을 적용 후보물질 이 ABL503이 임상 이 중간 데이터 발표했기 때문에 그에 대한 기대감에 일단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차트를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비엘바이오 오늘은 윗꼬리를 조금 달기는 했지만 현재도 강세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가격 전략 세워볼까요?
그러니까 일단 데이터가 공개됐던 유한양행 같은 경우 보면 유한양행, 오스코텍, 뭐 한올바이오팜 다 급등했는데 아직 데이터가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 바닥에 있죠. 데이터가 나오는 날까지 기대감에 주가는 먼저 올라갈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목표가는 일단 45,000원까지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그다음에 손절가는 29,000원 말씀을 드리겠는데 가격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이거 가격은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면은 제가 다시 한번 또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트렌드 핵심의 one pick 종목으로는 에이비엘바이오 소개를 해주셨고요. 목표 주가는 45,000원, 손절 라인은 29,000원 제시해드리도록 <clears throat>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두 번째 트렌드 핵심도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의 두 번째 트렌드 핵심은 무엇일지 공개해볼게요. 너도 나도 AI 칩 개발이라고 해주셨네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주도할 섹터를 바이오와 반도체 말씀드렸는데 이 AI 칩 개발. 지금 우리가 그 GPU라고 하는 AI 칩을 엔비디아가 거의 좀 독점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거의 95% 독점하고 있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이 그 독점을 저지하기 위해서 많은 빅테크 기업들이 AI 칩을 개발하고 있는 겁니다. 일단 AI 칩 품귀 현상이 나오고 있는 거고 이 빅테크 기업들이 어떤 그 안정적인 공급망을 좀 구축하기 위해서 자체적으로 칩을 좀 개발하고 있다. 그래서 너도 나도 개발하고 있다라고 좀 표현한 건데 일단은 그 빅테크들 기업들의 개발 현황을 좀 보게 되면은 마이크로소프트가 코드명 아테나라는 이름으로 자체 개발하고 있는 거고 이게 11월 달에 연례 개발자 회의에서 공개가 되고요. 지금 뭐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뭐 다 나오는데 그 모든 AI 칩에는 바로 HBM이 탑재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HBM 관련 좀 봐야 될 것 같고 삼성의 HBM이 엔비디아에 들어가려고 했었던 건데 그게 지금 불발됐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이닉스발 HBM 관련주 하나를 오늘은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오늘의 두 번째 트렌드 핵심의 one pick 종목은 무엇일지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에스티아이 가져와 주셨는데요.
네.
반도체 검사 장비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 HBM의 핵심이요. 첫 번째가 이제 TUV 공정이고, 그다음에 이제 reflow 공정인 건데, 에스티아이가 reflow 공정에 들어가는 장비를 직접 하이닉스와 공동 개발했죠. 그래서 하이닉스 독점 공급하고 있는 거고, 최근에 이제 flux reflow 장비라고 해서 기존의 reflow 장비보다 더 뛰어난 그런 장비를 또 수주하면서 실질적으로 reflow 장비 쪽에서는 뭐 가장 뭐 또 제일 빨리 달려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하이닉스와 공동 개발한 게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수주와 실적에는 큰 걱정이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차트 한번 보면서 에스티아이 그 어떤 그 매수 전략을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그렇다면 에스티아이의 목표 주가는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바라볼 수 있을까요?
사실 제가 9월 말에 한번 말씀드렸고요. 쭉 올라오고 있는 건데 지금도 사실 너무나 뭐 추세가 좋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고 일단 목표가는 이 전고점 근처에 33,000원까지 말씀을 드리고 손절가는 26,500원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두 번째 트렌드 핵심의 one pick 종목으로는 에스티아이 소개해 주셨고요. 목표 주가는 33,000원, 손절 라인은 26,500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코치님이 무료 방송도 준비하고 계신다는데요.
네.
오늘 4시일까요?
네, 4시에 무료 방송 있는데 지금 시장이 상당히 어려운 구간에 있는데 지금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내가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가냐 아니면 또 어떤 실수를 통해서 손실을 확정하냐가 좀 나을 것 같은데요. 그 전략과 어떤 종목으로 대응해야 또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말씀드릴 거니까 4시부터 시작하는 무료 방송 유튜브에서 최현덕 검색하시고요. 4시부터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오후 4시에 공개 방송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3인 3색 작전타임 최현덕의 트렌드 핵심 one pick 시간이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